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입니다. 저번 일부 기억나시나요? 천마 대박산행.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번에 약속 드렸었죠. 요거 캐가지고 술 담그는 법, 담금주, 천마 담금주 담그는 법 제가 풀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기로 했었는데, 오늘 제가 한번 캐가지고 천마 캐는 법, 그리고 캐가지고 담금주 만드는 법, 담금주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뭐 등등 기타 좀 뭐 세부적으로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천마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여러 갈래일 것 같은데 뿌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뿌리가 덩이 뿌리 하나밖에 없거든요. 요런 건 지금 캐봐야 요거 작을 것 같습니다. 이 대부분 천마는요, 요 줄기의 굵기에 따라서 크기가 좀 비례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요거 꽃대가 아직 안 폈죠. 이게 이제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 꽃이 핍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속이 비어요. 꽃이 피면 속이 빕니다. 근데 아직 꽃이 안 핀 녀석들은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것들 있죠. 이건 아직 속이 안 비었어요. 그래서 속이 비면은 담금주를 담갔을 때 술에 이제 부력 때문에 뜨겠죠. 그러니까는 속이 좀 찬 놈을 오늘 골라서 캐가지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천마는요, 캘 때 그 나무 작대기 송이 캐듯이 옆에를 쭉 찔러 가지고 이렇게 들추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캐보도록 할게요. 지금 뿌리가 어디로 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거의 나왔네. 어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찍을 뻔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요 바로 흙 바로 위, 이렇게 바로 위에 밑에 있어요. 바로 밑에. 그래서 이거 캘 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대체적으로 제가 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뿌리가 다 가 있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돌려서, 와, 좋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잘생겼죠? 요즘 보이시죠? 손바닥 크기만 해요. 굵기만 하죠. 자, 오늘 몇 병이나 담글까요? 몇 병이나 담궈야 될까요, 이거? 저한테 자꾸 그런 거 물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산에서 어떻게 옮겨 심었냐고. 보시면 이게 지금 그 나무 있죠? 참나무 이 덩어리가 이게 큰 나무 덩이가 있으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종균이 이렇게 묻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보다 막 실오라기처럼 종균이 엄청 많이 묻어 있어요. 이거를 갖다 묻어야 돼요. 이걸 갖다 묻어놔야지 얘네가 옮겨갑니다. 퍼져갑니다. 어떤 분께서 댓글로 이게 쉽지 않은데, 쉽지 않죠. 쉬울 것 같으면 남들 다 하겠죠. 제가 저번에 영상 촬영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운이 좋은 거예요, 저도. 이게 원래 이렇게 옮겨가지고 잘 안 퍼진답니다, 이게. 그리고 얘 한번 캐볼게요. 얘는 너무 작지 않나? 자, 낙엽 걷어보고요. 요거는 이렇게 그냥 여기 바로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봐요. 여기 바로 있죠, 여기. 이렇게 하니까. 아유, 이거 애기인데? 에이, 이거 너무 애기다. 이건 놔두겠습니다. 말씀드렸죠? 보세요. 자, 지금 제가 요만큼 팠죠? 이거 보세요. 요만해요. 조만하죠? 이게 비례한다니까요. 이 줄기랑, 줄기가 이렇게 두꺼워야지 천마도 큰 거예요. 그러니까는 굵은 걸 좀 캐야 돼요. 굵은 거. 이거 보세요. 이 종균 보이죠, 여기? 이게 종균이 이게 하얀 게 이게. 계속 캐볼게요. 길기는 이것도 일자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냐? 신기하죠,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되죠? 요거는 청천마. 생긴 거 똑같죠? 홍천마나 청천마나. 그죠? 똑같아요, 생긴 거는. 이 싹대 색깔만 틀린 거예요, 싹대 색깔만. 이것도 주고요. 꼭꼭 눌러주셔야 돼요. 산에 가서 천마를 캐시더라도, 자연산 천마를 캐시더라도 그 있었던 자리 꾹꾹 눌러주지 않으면 다음에 안 나와요. 그게 팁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합니다. 예? 아시죠? 그러니까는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누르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이거 자꾸 영상 하죠. 저 바빠요, 저 원래. 아, 좋다, 이거. 그죠, 여러분? 좋죠? 아, 이게 딱 제 것만 한데? 이게 딱. 욕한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아유. 야, 진짜 내 거만 한 거 나왔다, 이제. 여기 이거 보세요. 이게 썩는 건가 봐, 여러분. 이게 썩는 건가 봅니다, 이게. 와. 야. 죄송합니다. 모르겠다, 씨. 야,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까 부러진 소리가 나더라고. 이거 어떡하지? 이건 그냥, 이것도 같이 술 담궈 버리죠, 뭐, 그죠? 이거. 짤, 부러뜨렸어, 제가. 자. 아휴, 진쭉 빠지네, 씨. 자. 좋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제 얼굴 더 길지 않나요? 아니에요? 맞아요? 모르겠또. 아무튼 오늘, 자, 천마를 제가 몇 불 한 그루 캤냐면, 자, 보십시오, 여러분. 야, 기가 막히죠? 요거 갖다가 술 멋지게 한번 담아 볼 건데, 병이 작을 것 같아. 병 큰 걸 시켰어야 되는데. 아무튼 내려가서 요거 싹 씻어 가지고 술 담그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잠시 후에 매장으로 가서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저희 농장에서 매장으로 이제 와가지고 아까 캤던 천마거든요. 제가 풀로 보여드릴게요. 자, 자, 앉은 키보다 더 크죠, 그죠? 요거는 요 지금 용천 81호병. 이거 73호에 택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보시죠. 이게 73호병에 택도 없어요. 그래서 81호병을 제가 원래 요 산삼주 보이시나요, 여러분? 산삼주 요거 제가 아끼는 건데, 요게 원래 여기 81호병이 들어있었거든요. 이거 지금 급하게 일로 옮겨놓고 술병이 없어가지고 샤르병 옮겨놓고, 이제 요거는 요거랑 요렇게 굵은 것들 있죠. 오늘 캔 것 중에 가장 선, 자, 요거보다 큰 요 녀석들을, 요 대물천마를 요 81호병 4개를 넣을 겁니다. 여기다 천마 4개 넣고, 그리고 요즘 잘 자란 것들, 요것들을 이제 73호, 용천 73호에 넣을 거고, 나머지 요 두 뿌리, 요즘 잘 자란 것들, 요거 청천마랑 요 홍천마 요거 두 개 해가지고 요거는 65병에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병은 다 지금 세척해서 제가 다 살균했어요. 살균해놨고, 살균이 다른 게 살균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이 병목 있죠? 병목을 갖다가 물 팔팔팔 끓여가지고 병목을 갖다 푹 담그면 돼요. 물 끓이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냄비에다 이렇게 담으면은 수증기 그냥 그 정도 열만 돼도 다 이게 열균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용하시면 됩니다. 요건 뭐 그 기존에 술 담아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저거 안 할 거고, 저는 오늘 5리터짜리거든요. 처땡처 그거 아시죠? 처땡처럼 그거 담금 소주 요거 5리터짜리 두 개하고 3.6리터짜리 두 병 준비했는데, 이게 지금 81호가 몇 리터 들어갔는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서, 아무튼 여기다가 먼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다 안 나오겠죠? 그죠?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냥 놔두세요. 놔두시고, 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요거 이렇게 좀, 여기 좀 잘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자, 아, 크기 진짜 크네요. 그죠? 이 정도면 대물 아닌가요, 여러분? 이 정도면 대물 맞죠? 넣고요. 요즘 굵은 거, 이 녀석부터 넣어볼게요.
진짜 크긴 크네요, 그죠 여러분? 이 천마 이만하면 엄청 큰 거 아닌가? 엄청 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천마가 이 정도면은 이거 진짜 재배도 이거보다는 작을걸요? 이 자연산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야생 상태에 있던 걸 그대로를 제가 여기다 지금 옮겨 놓은 거니까, 요거는 청천마 이런 식으로 모양을 좀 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멋있죠, 여러분? 술도 안 먹는데 멋있지 않나요? 네, 여기다가 이제 싹대는 서비스로 하나 됐다. 네. 자, 욕심 없이 넣고, 자, 술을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은 30도 이상 사용하셔야 돼요. 35도 넣으려고 그랬는데 35도가 없었어요, 저 하나로마트에. 그래가지고 30도짜리 샀는데, 이거 지금, 그리고 참 씻어서 완전히 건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담으실 때, 담금주 담으실 때 세척하고, 흙이 있으니까 흙 있는 채를 넣을 수가 없잖아요. 세척하고 그리고 완전히 건조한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 원래 주전자에 저거 해야 되는데 술 쏘는 거 아니야? 술 쏘는 거 마라님한테 혼날까봐 눈치 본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 역시 전문가, 그죠? 한 방에 술 택도 없겠다. 큰일 났다. 제가 오늘 5리터짜리 이거 두 개가 한 박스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참고로 요 옆에 요거 65 두 병 있는 거 있죠? 얘네는 지금 얘네 몇 년 됐냐 벌써. 그리고 제가 군생활 할 때 요거 담아놓은 거니까 5년 됐네, 5년. 네. 술 색깔 기가 막히죠. 근데 이게 제가 재배를 갖다가 이렇게 술 담아 봤거든요. 근데 재배는 잘 안 우러나요, 여러분. 신기해요, 진짜. 자연산이 이렇게 우러나는데 재배는 색이 안 우러나요. 2년, 3년 돼도 안 우러나요. 천마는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풍, 와사풍, 그리고 반신불수, 이런 뇌질환, 뇌혈관 질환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이 술로 담궈서 드시는 게 가장 효과가 좋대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천마를 갖다가 뭐 중탕해가지고 끓여 드시는 분도 계시고 뭐 분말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가장 그 민간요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담금주 술 담궈서 이렇게 드시는 거를 갖다가 가장 선호들 하시고, 그게 효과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이게 천마가 제가 아까 최고 큰 거 있죠? 그걸 갖다가 달아보니까 무게, 이거 전자저울 무게 재보니까 216g인가 그렇더라고요. 한 뿌리가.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평균적으로 한 뿌리에 100g 나와도 잘 나온다 그래요. 100g 넘어가도. 근데 이거 완전히 끝까지 채워야 되는데, 저는 지금 오늘 그냥 이제 영상 찍고 있으니까 그거 하지만 끝까지 채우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 찰랑찰랑 할 때까지 채우시고 완전히 밀봉하신 상태에서 전기 테이프 있죠? 전열 테이프. 검은색, 뭐 빨간색도 있고 하던데, 그 검은색 전기 테이프 갖다가 마개 주변을 갖다가 꽁꽁 첨해가지고 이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 기가 막히죠, 여러분. 술, 뭐 담금주 담그려면 이 정도는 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여러분. 하나씩 제가 담아 볼게요. 하나 넣고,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저는 솔직히 그냥 이게 제 유튜브 찍고 이게 하는 게 뭐 수익이 나오면 좋겠죠. 수익이 나오면 좋겠지만, 전 사실 수익보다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알려드리고 나눠드리고 그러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게 가장 큰데, 구독자가 이렇게 또 늘어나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 실시간으로도 막 이렇게 좀 찍고 할 건데, 이 영상 보시면서 미흡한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아직 뭐 젊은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 이쁘게 봐주시고, 악플을 달아주시기보다는 응원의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구독자가 계속 늘어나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1400명 가까이 되더라고요. 오늘 이제 1400명 될 것 같은데, 구독자 계속 늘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벤트도 한번 하려고요. 저를 또 이쁘게 봐주신 분들한테 제가 보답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요번에 구독자 1500명 넘어가면요, 간단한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알 수 있도록 그 문제 하나 내가지고 제가 이 천마주 제가 한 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 분 정도 선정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술. 여러분, 참고로 이 천마 이거 술 담그는 게 문제가 아니고 술값하고 병값에 휘청합니다. 진짜 술값하고 병값에. 이거 용초 73원 요새 돈 10,000원 돈 가더라고. 이거 한 병이 병값만. 그럼 술 오늘 이거 30도짜리 5리터 2병 그거 하고 3.6리터짜리 4병 두 박스 샀거든요. 술값이 90,000원이에요, 여러분. 역시 이런 담금주 담그는 것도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거 없으면 못해요, 이것도. 자, 점점점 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홍천마도 그렇고 청천마도 그렇고 참 이쁘네요. 술 담궈 놓으면 참 천마가 참 이쁜 것 같아요. 자, 65병 2개 담고, 그리고 그 몇몇 분들께서 귀농귀촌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귀농을 했잖아요. 저희 와이프도 군인 출신, 저희 와이프 육군 대위 출신이거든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부부군인이었는데 이제 앞으로 귀농귀촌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영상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저희 와이프랑 저희 마나님이랑 같이 그런 영상도 추후에 이제 같이 해서 귀농귀촌에 관련된 내용을 해서 영상 같이 한 번씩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약초나 이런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거기 댓글에 달아주세요. 뭐 다음 편에 뭐 찍어 달라 이렇게 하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제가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술이 모자라서 죄송합니다. 술이 저게 다 저거면 될 줄 알았는데 제 계산을 잘못했어요. 오늘 담금주를 담그는데 들어간 비용이 한 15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비싼 영상이죠, 그죠 여러분? 어우, 술 냄새 진짜 독해요. 30도면은 원래 야외에서 오늘 이걸 좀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또 엄청 와서. 자, 이렇게 오늘 천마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병, 오늘 총 천마주 7병 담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보다 유익하고 좋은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마지막으로 천마주는요 2년 정도 숙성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1년 갖고 안 돼요. 제가 경험상 보니까 그렇습니다. 요게 지금 5년 됐다고 말씀드렸죠? 요 천마주가 이게 5년 된 건데 최소 2년 정도는 숙성을 시켜야 술도 우러나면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최소 2년은 숙성을 시킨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걸러서 이렇게 하루에 한 잔 정도 또는 주무시기 전에 해가지고 드시는 그 정도로 해서 소주 하나 정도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보잘것없는 저의 약초아빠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찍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현이네약초마을 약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